대부분 한국 사람들은 찬바람이 불고 흰눈이 내리고 땅바닥이 꽁꽁 어는 시기가 되면 국물요리, 감자탕, 시래기 요리를 찾게 되는데요. 시래기 감자탕뿐만 아니라 추어탕, 시래기 된장국, 시래기 무침나물 등으로 요리를 해서 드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무청 시래기를 물 펄펄 끓는 곳에 40분에서 1시간가량 푹 삶아냅니다. 손으로 만져서 줄거리 부분이 물렁하면 그때 불을 끄시고 자연 냉각을 해요. 그리고 수도물로 여러 번 헹구어 씻어서 시래기 손질을 마친 후에 시래기 감자탕이라든지 추어탕, 시래기 무침나물, 시래기 밥 등으로 해서 드셔도 좋고 다른 응용 요리를 해서 드셔도 좋습니다. 오늘은 감자탕용 뼈 준비를 해서 시래기 손질한 것을 넣고 양념을 좀 한 후에 푹 끓여낸 감자탕을 보여드렸습니다. 추울 때 아주 좋은 국물입니다. 손질이 잘 된 무청 시래기를 넣고 추어탕, 감자탕, 그리고 시래기밥, 시래기 무침나물, 시래기 된장국 등으로 해서 드시면 좋은 계절이 바로 요즘 12월 달 아니겠습니까?